잠깐! 자기작티비 리뷰 진행할 때 항상 드리는 게 있죠. 우리 구독자분들 선물을 항상 챙겨드리고 있습니다. 아시죠? 사십이 볼트 나리온 전동 전지가위 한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나리온 전지가위 너무너무 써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어떤 댓글이든 좋습니다. 댓글을 남겨놓으시면 이 영상이 업로드 되고 나서 이 주 뒤에 그 댓글들을 쫙 추려서 한 분께 나리온 전동 전지가위를 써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댓글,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잘 잘리네요.
이런 것들 보관할 때 보면 어떻게 하세요? 이렇게 사용하고 그냥 던져놓잖아요. 그러다 보면 막 녹나고 이러잖아요. 근데 요 전지가위 전문가용 제품에는 가방이 딱 제공이 돼서 그 가방에다가 다 넣고 보관하시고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.